귀여워. 아우.
어, 엄마, 토끼가 이만큼이나 가져갔어.
아, 누구?
얘들아, 이거 봐라.
쟤 너무 웃기게 생겼어.
아, 왜 잡았어?
와, 힘장세.
그래, 그거 가까이 잡아야 돼.
아, 겁나 웃기게 생겼어. 애기 일로 와, 애기, 애기 귀여워, 애기 귀여운데, 씨, 어, 이놈의 새끼 저거 흔들이 다 뺏어 먹어. 아, 저 씨.
이 껌둥이가 진짜.
저 새끼가 튀겨가면서, 씨, 다 튀기고 가네?
아, 애기 귀여워.
어? 음.
아, 귀신같이 알아.
맛있게 드시옵소서. 뭐, 엄마한테 밥 준다. 엄마한테 밥 줘. 어.